안녕하세요. 궁금해입니다. 에어드랍 소식 간단하게 알려드립니다. 300FIT 에어드롭 이벤트 소식입니다. 신규회원 대상으로 클레이튼 에어드롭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2월 신규 회원에게 5클레이를 무료 증정하고 있습니다. 그냥 가입하고 5클레이 받겠다 하시는 분들은 바로 회원가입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게 뭐 하는 곳인지 scam은 아닌지 좀 더 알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조금만 더 봐주세요. 일단 300FIT라는 곳은 대한체육회 2022년 베이징 올림픽 참가 선수팀 팀코리아 NFT 사업 단독 운영사로 선정되었고 삼성 블록체인 월렛 파트너로도 선정되었습니다. 또한 오픈시에 팀코리아 호호라는 이름으로 3,000개의 아이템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업비트 NFT 마켓에서도 NFT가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scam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물론 각자 알아서 판단해 주세요. 이벤트는 2월 28일까지이고 카이카스 지갑 주소도 필요하며 이벤트 기간 내에 회원가입을 완료하면 됩니다. airdrop은 3월 중에 사전 공지하고 일괄 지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회원가입은 간단합니다. 위 버튼을 누르고 다음 화면에서 회원가입을 누르고 동의를 누르고 이름, 아이디 등등 차례대로 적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에 카이카스 지갑 주소 맞는지 체크 한번 하세요. 회원가입이 완료되었습니다. 이제 3월에 5클레이를 받으면 되겠습니다.